안녕하세요. 류현진 선수가 이번 시즌에 슬라이더를 연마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엊그제 시범 경기에서 몇 개를 던져보더니 패대기 슬라이더라고 스스로 평가하면서 정규 시즌에서 사용하기에는 아직 무리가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 기사를 보고 그냥 갑자기 문득 류현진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살아남기 위한 이런 노력이 카페나 매장을 운영하는 자영업자와 너무나 비슷하다고 느꼈습니다. 사실 제가 야구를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또 아무래도 장사가 생업이다 보니까 이제는 야구까지 사업에 연관시키는 단계가 되어버렸네요. 자, 어쨌든 그럼 어떤 것들이 야구와 사업, 특히 카페 운영과 비슷한지 크게 일곱 개의 소제목으로 나누어 봤습니다. 류현진 선수는 메이저리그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완벽은 아니지만 상당히 성공적인 메이저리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정상급의 제구력과 특히 체인지업이라는 구종이 있고요. 그리고 올 시즌 체결한 에프에이 계약이 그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류현진 선수가 올 시즌에 새로운 슬라이더를 연마한 이유는 딱 한 가지겠죠. 본인이 생각했을 때 아직도 더 발전해야 한다. 그래서 결국 메이저리그에서 끝까지 살아남기 위함이겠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 이 년 동안 카페를 운영한 시간은 야구의 정규 리그와 빗대어 표현할 수 있는데, 류현진 선수처럼 에프에이 대박을 터뜨린 건 아니지만 나름 선방하면서 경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완벽하진 않지만 폐업률이 높은 요즘 시대에 어쨌든 이 년 동안 망하지 않고 매장을 운영하고 있고, 특히 많은 단골분들께서 저희 빵과 커피를 좋아해 주시니까요. 그런데 저는 여전히 새로운 메뉴 개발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저도 딱 한 가지죠. 아무리 망하지 않고 장사를 하고 있어도 저희 카페가 정상급이 아니고 부족한 점이 많다라는 점. 그래서 이 정글과 같은 리그인 치열한 경쟁 사회에서 끝까지 살아남기 위함입니다. 류현진 선수는 이번에 패대기 쳤다고 한 슬라이더를 포기한 것일까요? 당연히 아니죠. 올 시즌에는 보여주지 못하겠지만 불펜에서는 계속해서 연습을 할 것입니다. 한 달이 걸릴지 일 년이 걸릴지 아니면 그 이상이 걸릴지 수많은 공을 직접 던져가면서 연습을 할 게 분명합니다. 카페 사장도 마찬가지죠. 새롭게 출시하려고 했던 어떤 메뉴의 반응이 별로라고 해서 그 메뉴를 그냥 포기할까요? 아니죠. 작업실에서 계속해서 보완을 하고 개선하겠죠. 그런 시간과 노력 그리고 정성을 통해 신메뉴가 출시되는 거니까요.
류현진 선수가 드디어 최고의 슬라이더를 완성했다고 칩시다. 그런데 그 완벽하다고 한 슬라이더가 과연 진짜 완벽할까요? 안타도 홈런도 맞지 않을까요? 볼넷과 폭투가 없을까요? 물론 그 슬라이더로 더 많은 삼진과 아웃카운트를 잡겠지만 피홈런, 피안타, 폭투, 볼넷이 없을 순 없습니다. 아무리 최고의 투수도 방어율이 영인 선수는 없잖아요. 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드디어 만족할 만한 빵이 나왔다고 칩시다. 직원도 만족하고 시식했던 손님들의 평가도 좋습니다. 출시 이후에 손님들 반응도 좋아요. 그런데 그 빵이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을까요? 류현진 선수의 슬라이더가 안타도 맞고 홈런도 맞듯이 빵이 입에 맞지 않아 욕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심지어 먹다 버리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데 류현진의 슬라이더가 수많은 삼진을 잡듯이 악플을 단 몇 사람보다 더 많은 손님들이 맛있게 드시고 칭찬을 해주신다는 게 중요합니다. 류현진 선수의 성공한 슬라이더는 얼렁뚱땅 나오지 않았겠죠. 분명히 뒤에서 수백 수천 번의 공을 던지고 연습해서 얻은 구종일 겁니다. 그런데 앞서 얘기했듯이 안타 맞는다고 홈런 맞는다고 엄청나게 욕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요. 비평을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류현진 선수가 비평하는 사람의 목소리나 글을 본다면 어떨까요? 기분은 좀 언짢을 수 있어도 어쩌면 감사해야 하고 더 노력할 마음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팬이 욕한 것을 직접 듣는다면 류현진 선수는 아마 개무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래 욕하는 팬들은 그 슬라이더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실전에 쓰이는지 모르고 알고 싶어 하지도 않거든요. 우리가 보는 악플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인은 많은 고민을 하고 노력해서 만든 메뉴인데 단순히 본인 입맛에 맞지 않는다고 욕이나 하고 있는 것을 본다면 짜증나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그 메뉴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출시됐는지는 중요하지가 않고 사실 알아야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 메뉴가 아무리 잘 나가도 본인의 입맛에 맞지 않으면 맛 없는 거니까요. 이런 거는 그냥 무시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악의적인 의도도 없고 어느 선이나 도를 넘어선 것이 아니라면 사실 악플이라고 할 수 없겠습니다. 비록 부정적인 평가일지라도 정말 괜찮은 글들을 보면 그냥 자기 멋대로 까는 게 아닌 분석적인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또 대부분 개인적인 주관이나 의견이라는 것을 명백하게 밝히는 블로거들도 많이 있고요. 이런 건 악플이 아닌 그냥 한 개인의 의견으로 봐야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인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진 않겠죠. 그래서 이런 글들은 그냥 소수의 의견이라고 생각하는 게 좋은데 점검 정도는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류현진 선수의 슬라이더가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이제는 삼진보다 피안타 개수, 피홈런 개수가 더 많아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악플처럼 개무시해야 할까요? 아니죠. 그 슬라이더를 버리거나 심하면 류현진 선수가 마이너리그로 가겠죠. 메뉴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제 빵에 대한 악플이나 부정적인 반응이 많아요. 제 제품의 방어율이 계속 올라가는 거죠. 그 메뉴는 분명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빨리 마이너리그로 내려보내거나 단종시켜야 합니다. 류현진 선수가 슬라이더를 연습하는데요. 심지어 타자도 없이 포수하고만 합니다. 스트라이크가 잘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 됐다, 제구도 잘 되고 바로 실전으로 가자. 그런데 타자를 세워놓고 치른 실전에서는 계속 안타를 맞네요. 메뉴 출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혼자 맛보고 혼자 좋은 재료 쓴다고 좋아하면 안 됩니다. 그 상태로 실전에 나가면 손님들한테 외면받을 수가 있습니다. 류현진 선수는 절대로 혼자 연습한 거 가지고 실전에 사용하지 않겠죠. 엊그제 기사처럼 시범 경기에서 테스트를 하잖아요. 반드시 본인 입맛 기준이 아닌 다양한 테스트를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평가에 마음과 귀를 오픈하세요. 자, 근데 장사가 야구와 다른 점이 있죠. 야구는 감독과 코치들이 평가를 해주고 개선할 수 있게 도움을 줍니다. 그런데 장사는 사장 혼자 해야 합니다. 악플 다섯 개가 마이너리그 강등 수준인지 악플 스무 개가 강등 수준인지 사장의 경험과 감으로 혼자 판단해야 합니다. 내 제품의 방어율이 이 점 영인지 십오 점 영인지는 잘 판단하셔야겠죠. 또 실패한 메뉴가 있으면 개선하기 위한 노력이나 솔루션도 혼자 찾아야 합니다. 백종원 같은 코치님을 현실에서는 만날 수가 없습니다. 만약 내년쯤에 류현진 선수가 연마한 슬라이더가 드디어 실전에서 사용해도 된다고 판단한다면 웬만해서는 많은 안타와 피홈런은 맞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공을 던져보며 연습을 했겠습니까? 즉 메뉴를 개발할 때도 모든 정성과 노력 그리고 많은 피드백을 거친 완성된 메뉴라면 가끔씩 홈런이나 안타는 맞을 수 있어도 그 메뉴는 그렇게 쉽게 마이너리그로 강등되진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저를 포함한 우리 카페 사장님들, 노력과 정성은 나를 배신하지 않는다라는 신념으로 모두 메이저리그에서 경쟁할 수 있는 내공을 길러봅시다. 감사합니다.